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이 오월 이십육일, 지금 현재 밤 열한 시 이십 분인데, 그러니까 삼월 이십일 이사만루 쓰리가 정식 오픈하고 약 두 달하고 일주일 정도가 지난 상황이죠. 뭐랄까, 한번 이사만루 쓰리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하고 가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돼서 오늘은 좀 그런 컨텐츠를 해봤습니다. 뭐 지금 이 내용들은, 여기 밑에 있는 내용들은 시청자분들과 뭐 저, 제, 제 의견도 분명히 있고, 시청자분들, 그리고 그러니까 이사만루 쓰리의 유저분들이 주신 의견들이 많이 정리가 되어 있고요. 처음엔 이사만루 쓰리가 참 괜찮은 부분도 많았는데 지금 상당히 나락으로 떨어져 있는 상황이죠. 자, 한번 정리한 거 보고 갑시다. 자, 이사만루 쓰리가 처음 나왔을 때 좋았던 부분 얘기해보자 하니까 억지로 억지로 어떻게 짜내니까 한 열 가지 나오더라고요. 유저분들이, 우리 시청자분들, 유저분들이 얘기해주신 부분인데, 첫 번째, 그래픽 인정. 와, 게임, 모바일 게임 치고 그래픽 상당히 좋습니다. 물론 그래픽이 좋고 뭔가 퀄리티가 좋은 만큼 핸드폰으로 게임을 했을 때 발열도 심하고 이런 건 있지만, 어, 그래도 그래픽 인정할 만해요. 그리고 처음에는 응원가도 있었어요. 응원가 너무 좋았는데 어그로였니? 어그로였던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 자, 세 번째, 예측 타격 시스템 되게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괜찮았는데 이게 보니까 하다 보니까 좀 가위바위보 하는 느낌인 거? 뭐 아무튼 여기서 지금 이걸 까는 건 좀 그렇고 이게 좀 양날의 검이긴 해요. 차라리 그러니까 보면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면, 만약 타자가 이쪽 부분에다가 예측을 해놨으면 투수가 공을 던졌을 때 여기다가 커브를 던지던 패스트볼을 던지던 그냥 여기에 노란 점으로 찍혀요. 예측에 성공을 하게 되면 노란 점으로 찍히는데, 이건 좀, 좀 이 차라리, 차라리 이쪽에다가 예측을 했으면 그 코스에 오는 공이 좀 하얀, 하얀색 점으로, 전작의 하얀색 점으로 보이듯이 좀 그 코스가 좀 보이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좀 됐더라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자, 다음 특수카드 뽑을 때 나오는 장면, 그러니까 뭐 시즈너블 같은 거 먹었을 때 뭐 빠따 치는 장면 나오고 뭐 둥둥 하면서 막 실루엣 나오고 막 이러잖아. 이런 건 좋아. 이것도 참 좋았던 것 같아. 신박해서 좋은 것 같은데, 이거는 개인적으로 투수랑 타자의 그 장면을 좀 따로 만들어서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그리고 정우영 캐스터.
어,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고, 그 다음에 폭투 구현 있는 것도 너무 좋았어요. 폭투 구현 있는 거 너무 좋긴 했는데 게이지를 잘못 채워서 살짝 그 베스트 존을 벗어나서 게이지가 오버가 되면 그 폭투가 나오잖아요. 폭투가 나올 때 느낌표가 뜨지 않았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있잖아. 폭투 딱 하면 투수 머리 위에 느낌표가 딱 뜬단 말이야. 그게 없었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들고, 다음 끝내기 홈런 세레머니 이런 거 좋았죠. 막 끝내기 홈런 치고 그러면 일 루 지나가면서 일 루 베이스 지나가면서 막 더그아웃에다가 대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세레머니하고 막 그러잖아요. 이런 것도 너무 좋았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크보 수비 현실 구현. <laughs> 이거는 좀 웃자고 얘기하신 것 같은데, 어, 확실히 수비가 좀 굼떠요. 이것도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아요. 크보의 수비 능력을 좀 게임에서 구현했다라는 거, 그건 잘한 것도 있지만 좀 이것도 좀 아쉬운 부분도 있고, 그리고 포심의 위력이 많이 좋아졌죠. 전작에서는 포심이 진짜 별로인 선수들은 진짜 별로였어. 특별히 포심이 좋은 선수들 몇몇을 빼고는 뭐 예를 들면 송진우라든지 양현종이라든지 뭐 그런 선수들을 제외하고는 포심이 진짜 안 좋았었거든, 전작에. 근데 이번 이사만루 쓰리에서는 포심의 위력이 기본 폼인데도 불구하고 포심은 다 괜찮아요. 물론 스탯이 기반이 돼야 되겠지만 포심이 일단 좋은 편이고, 그리고 떨공, 예를 들면 커브라든지 포크, 뭐 체인지업도 마찬가지고 떨공의 위력이 좀 더 상향된 그런 느낌? 이런 거는 참, 이런 것까지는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어찌어찌 어, 유저분들, 시청자분들이랑 이렇게 이사만루 쓰리가 처음 나왔을 때 좋았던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는데, 정식 오픈 두 달이 지난 현 시점에서 이사만루 쓰리의 문제점을 예, 얘기해볼까요? 했더니 여기엔 탑 몇 개가 나올지 모르겠다 이래가지고 <laughs> 일단 이렇게는 써놨어요. 웃자고 이렇게 써놓긴 했는데 쓱 보여드리고 갈게요. <laughs> 쓱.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정신 차리세요, 진짜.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laughs> 자, 간단간단하게 지금 현 시점 이사만루 쓰리에서 유저들이 느끼고 있는 불편한 부분들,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간단간단하게 브리핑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일단 일 번 서버 문제. 아, 애플하면 오지게 튕깁니다. 진짜 이건 왜 안 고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카드 뽑아낼 때가 아니에요. 빨리 고쳐주세요. 진짜 이거, 이것 때문에 유저들 다 떠나잖아요, 진짜. 자, 두 번째, 성장 확률. 진짜 성장 확률 개극악이죠. 개극악인데도 불구하고 시스템도 뭐냐면 처음부터 얘기했던 부분이에요, 이거는.
노멀에서 스타로 승급을 했으면 스, 스타에서 레어로 올라갈 수 있고 레어에서 엘리트도 올라갈 수 있게 해야 돼. 일정 확률로. 아주 낮은 확률이라도 괜찮으니까 올라갈 수 있게 해줘야 돼. 안 그러면 그 선수들 내가 쓰고 싶은 seasonable은 없는데 예를 들면 두산의 뭐 박건우라든지 정수빈이라든지 카드가 없어서 못 써요. 그, 그런 선수는 엘리트라도 구해서 써야 되는데 <laughs> 못 씁니다. 못 써요. 그리고 지금 신규 유저가 새로 이 게임을 하기엔 그런 걸 이제 진입 장벽이라고 하죠. 진입 장벽이 너무 높습니다. 왜? 이미 게임이 오픈한 초창기에 조합 그리고 부계작으로 인해서 기존 유저들이 워낙에 꿀을 빨았어요. 진짜. 저도 현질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팀을 완성했을 정도고, 물론 완벽하게 완성한 건 아니지만 사람들 정말 그 조합이랑 부계작 가지고 팀 많이 잘 키웠거든요. 근데 지금 새로 오는 사람들은 그런 것도 못해요. 그런 걸 하게 해달라는 건 아니지만 어, 이거 뭔가 방법을 강구해야죠. 신규 유저가 와서 게임을 한 판 하려고 하면 자기는 다 끼케야 스타카드 뭐 레어 한 장 있고 뭐 이런데 끼케야 seasonable 한두 장 있는데 과금도 안 하는 분들은 그 seasonable도 한 장도 없는 그런 상황인데 게임 한번 멀티게임 한번 돌리려고 하면 만나면 일 번 타자 서건창, 이 번 타자 나바로, 삼 번 타자 박병호, 사 번 타자 이대호, 오 번 타자 뭐야 테임즈, 상대방 다 seasonable 도배돼 있고 어떻게 비벼요? 게임하고 싶겠습니까, 신규 유저들이? 자, 수비 시프트가 없습니다. 아, 이거 수비 시프트 자동으로 조금씩 뭐 후진 수비나 이런 건 하는 것 같던데 수비 시프트 시스템도 없어진 거 좀 아쉽고, 그 다음에 자팀 친선 불가, 이거는 곧 생긴다고는 했지만 빨리빨리 만들어줘야죠. 자, 다음 팀덱 시스템이 없다 보니까 방금 말했던 일 번에 서건창, 이 번에 나바로, 삼 번에 테임즈, 사 번 이대호, 오 번에 박병호, 그러니까 이렇게 다 똑같은 선수만 써요. 처음에 게임이 출시되기 전에 대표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특정 선수의, 특정 선수 카드에 인기가 몰리는 걸 방지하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어이가 없습니다. 무분별한 카드 출시, 이거 지금 뭐 포 카드도 되게 말이 많았고, 아, 뭐 포위까지는 인정했다 이거야 사람들이. 근데 일주일에 한 번씩 더블유에이알 순위대로 카드를 찍어낸다고? 이러면서 지금 유저들이 막, 음, 좀 답답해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거 물론 괜찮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거 하기 전에 먼저 팀덱 시스템 만들고, 그리고 공공에서 공구 카드는 만들어주고 만들었어야죠.
호우는 좀 심했습니다. 차라리 더블유에이알 순서대로 만들 게 아니라 그냥 시즈너블이 없는 카드 중에 더블유에이알이 좀 높은 선수들을 하나씩 특수 선수를 만들어주는 게 좋지 않았을까. 예를 들면 뭐 두산에는 정수빈이라든지 뭐 박건우라든지 뭐 그런 식으로 특수 선수가 없는 카-, 없는 선수들 있잖아. 시즈너블이 없는 선수들을 좀 더블유에이알 높은 순서대로 해가지고 만들어줬으면 너무너무 좋았을 것 같아요. 그죠? 자, 다음 골드랑 다이아 수급이 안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 신규 유저의 진입장벽이 높다라는 거에 한몫하는 거죠. 다이아는 지금 현질을 하지 않으면 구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골드도 뭐 그렇게 넉넉하게 주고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 음, 좀 보상이 부족하죠. 이거는 여기 이벤트 부족한 거에 조금 연관되는 내용이고요. 자, 최적화 안 된 거. 와, 여러분 메인 로비에서 뭘 하다가 여기에 보이는 이거만 누르면 이게 어느 화면에서든 메인 로비를 잠깐 갈 수 있는 거거든요. 이걸 누르면 한참 기다려야 돼요. 지금은 빨리 된 거예요. 양반이에요. 그나마 저는 컴퓨터가 좀 괜찮은 편이라 빨리 된 건데 평소에는 이거 처음 갈 때 시간 엄청 오래 걸립니다. 그런 것도 있고 뭐 무슨 구단 관리 하다 보면 갑자기 이게 막 여기까지 내려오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뭐 이걸 막 이렇게 올릴라 한번 이런 거 올릴라고 하면 뭐 계속 지멋대로 막 혼자 올라가고 혼자 내려가고 옌병을 하고 있고 막 이, 이게 이게 막 지 혼자 올라가고 지 혼자 내려가고 막 이래요. 이런 이런 최적화도 안 돼 있고, 그리고 막 하다못해 친추창에서 친구한테 선물 받기를 누르면 선물 받기가 다 떠 있는 상황일 때 얘 거 누르고 얘 거 누르고 얘 거 누르고 얘 거 누르고 그러다 보면 중간에 확인창이 떠요. 확인창 한번 떴으면 그 다음 얘 거 뜨고 그 다음 얘 거 뜨고 개판입니다. 이거 진짜 개판이에요. 이 문제점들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있을 텐데 왜 안 고치는 건지. 아무튼 최적화가 진짜 안 돼 있습니다. 친구 선물 하나 주는데도 버벅거리는 이거는. 자, 다음 뭐 이벤트가 부족하다, 뭐 아까 얘기했죠. 골드와 다이아가 좀 수급이 안 된다. 패키지는 잔뜩 만들어 놨는데 패키지는 세 페이지야, 세 페이지. 근데 이벤트는, 이벤트는 어디 갔나요? 자, 다음 친구 인원수 열 명밖에 안 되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답답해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거랑 연관돼 있듯이 친추창에서 친구의 팀을 볼 수가 없어요. 친추 왜 한 거니? 자, 다음 해설 입국단. 이게 뭐냐면 해설이 가끔 뭐 홈런을 쳤는데 입국 다물고 가만히 있어요. 편파 해설도 아니고 이순철 위원인가? 조용히 아 넘어갔어요 이러고 가만히 있는 건가? 이러면 너무 어설퍼요. 지금 이 최적화 안 된 것들, 해설이 이렇게 입국 탓하는 것들, 이런 것들 되게 어설퍼요. 어설퍼.
자, 그 다음 도루 성공률이 너무 높습니다. 도루가 견제사가 안 나오면 도루에서 잡는 꼬라지를 못 봐요. 주력이 칠십만 넘어가도 도루가 잡힐 생각을 안 해요. 다음 우땅, 우땅, 우익수 앞 땅볼. 그러니까 우타자가 잘 밀어친 타구가 좀 타구 속도가 빠르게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가 되면 일 루에서 아웃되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실제 야구에서도 한 시즌에 한두 번 나올까 말까 할 정도의 그런 상황인데 이게 한 경기에 막 세 번씩 나오는 사람도 있대요. 좀 밸런스 좀 잡읍시다. 자, 게임 세부 기능 설명 부족. 이거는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타자의 예측 원은 투수의 제구 스탯에 좀 비례하게 줄어들고 커지고 한다. 그리고 뭐 투수의 뭐 정신 스탯은 어떤 데에 활용이 되고, 이 성장에 가보면 썰, 설명이 써있긴 해요. 성장에 가보면 이렇게 설명이 써있긴 한데 이게 다가 아니라 투수와 타자의 그 연계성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게임은 튜토리얼도 많이 부족했어요. 튜토리얼이 왜 없었지? 자, 다음 이거는 넘어가고, 투수 시점 고정. 게임상에서 내가 투수 시점을 한번 바꿔가지고 내가 원하는 시점으로 해서 게임을 하고 그 게임이 끝나고 다음 게임으로 가면 다시 그 시점으로 바꿔야 돼요. 원래 일 번 시점으로 올-, 넘어가 있어요. 뭐예요 이게? <laughs> 이게 뭡니까? 다음, 홈런 치고 막 빠따를 들고 뛰어요. 이런 인게임 내에 자잘한 오류들은 빨리 좀 수정해줬으면 좋겠어요. 특히 이게 최정이 그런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 홈런을 치고 빠따 들고 베이스 러닝을 해요. 자, 그 다음 에이아이 타격 능력이 완전 거의 허수아비죠. 그리고 상대가 게임에서 나갔는지 혹은 상대가 에이아이를 사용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전작에서도 유저들이 만들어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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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가 나간 건지 에이아이를 섞어 쓰는 건지 어, 좀 알 수 있게 빨리 만들어달라 만들어달라 한 일 년 땡깡 부렸을 때 만들어줬는데 이, 왜 이번에는 안 만들어서 나온 건지. 자, 다음 키움이랑 키움이랑 경기를 하는데 인천으로 갑니다. 롯데랑 기아랑 경기를 하는데 대구로 가요. What the fuck? 아유. 자, 애플 매칭 장난칩니까? 지금 막 이천 등, 삼천 등 이런 사람들이 백 위권 사람들이랑 만나진다는데 유저가 없어서 게임이 안 잡히는 걸, 매칭 인원이 줄어들어서 게임이 안 잡히는 걸 그런 식으로 애플 매칭 범위를 확대시켜버리면 아까 얘기했듯이 시-, 아, 가뜩이나 진입장벽도 높은데 과금도 별로 못하고 팀도 제대로 안 꾸려져 있는 사람들이 백 위권 사람들이랑 게임하면 게임 할 수 있겠어요? 그냥 바로 홈버튼 눌러야지? 아휴.
자, 그리고 선수 교체 시 막 선수의 포지션 그런 게 확인이 안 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저는 선수 교체를 뭐 대주자 같은 걸로밖에 잘 안 써서 잘 모르겠는데, 근데 선수 교체할 때 내 타자들의 뭐 수비 포지션이 어디에 되고 어디에 되고 이런 확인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선수를 찍어내는 데 있어서 선수 스탯이 좀, 선수 스탯 책정이 좀 이해하기 어려울 정도의 스탯들이 많이 있어요. 이것도 좀 일관성 있게 뽑아줬으면 좋겠는데 좀 답답한 부분이 많죠. 자, 다음. 타격과 동시 야유. 그거 있잖아. 홈런 친 거 말고 홈런 쳤을 때도 그러는가? 아무튼 타격을 딱 하잖아. 그러면 관중석에서 에 소리 나. 그거 좀 제발, 그거 좀 제발 없애주세요. 에 소리 왜 나는 거예요, 진짜. 타격하기 싫어져. 자, 그리고 와, 진짜 이런 기본적인 것도 안 돼 있습니다. 로그아웃하고 로그인하는 과정 자체가 특히나 구글, 구글 계정 같은 경우엔 로그인을 했다가 로그아웃을 누르고 다시 로그인 창을 갔을 때 다른 구글 아이디를 로그인 하려고 구글을 누르면 방금 로그아웃한 아이디로 다시 들어가줘요. <laughs> 이게 장난치는. 자, 다음. 자동 타격. 여전히 자동 타격에 대해서는 말이 많죠. 특히나 스탯이 좋은, 특히나 판단 스탯 좋고 컨파 스탯이 좋은 선수들, 좋은 타자들은 상대 투수의 스탯이 별로 안 좋을 때 자동 타격으로 놓으면 볼인데도 홈런 막 쳐요. 아무튼 자동 타격 이것도 좀 뭔가 밸런스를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자동 타격 스트라이크 존 안에 들어오는 공에 대해서는 충분히 그런 장타가 나오는 거에 대해서 인정하겠지만 스트라이크 존 바깥으로 나가는 공에 대해서는 좀 어느 정도의 페널티를 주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카드별 고유 컨디션, 이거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좋은 시스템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차라리 같은 십사 홈런 박병호라고 해도 같은 패턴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지 말고 그냥 컨디션은 다 랜덤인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 그런 개인적인 생각? 이런 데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잖아. 특정 선수, 특정 카드에 인기가 몰리는 걸 방지하겠다? 테임즈가 슬러거가 인기 제일 많죠? 슬러거는 이렇게 컨디션 다 똑같이 좋습니다. 테임즈 슬러거는 이렇게 컨디션이 다 좋다 보니까 이 특정 카드에 인기가 많이 쏠려요. 그래서 여전히 이 카드는 이렇게 비싸게 팔리고 있는데, 와, 누가 이 슬러거를 이백오십만 원에 샀냐?
<laughs> 와, 씨, 시세가 많이 떨어지긴 했네요. 네, 이런 것도 좀 아쉬운 것 같고. 자, 리그 모드에 브레이크 타임이 없다. 뭐 올스타전이나 홈런 더비 시스템 없는 거에 대해서 불만인 분들이 꽤 많다고 하더라고요. 다음, 최대 레벨과 레벨 보상이 너무 짜다. 최대 레벨 삼십 레벨에서 멈췄어요. 저 삼십 레벨 찍은 지 한 한 달 된 것 같고요. 그리고 레벨 보상 너무 짜죠. 다이아도 좀 껴있고 카드팩도 좀 껴있고 그래야 사람들이 게임할 맛이 날 텐데요. 그죠? 자, 하이라이트 스킵권이 이게 하이라이트가 스킵되는 것보단 문자 중계가 스킵되는 게 낫지 않아요? 문자 중계 어차피 그 오류도 많은데 그냥 문자 중계를 스킵하고 하이라이트만 보고 끝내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 게스트 계정 무한 생성 가능한 거. 크, 이것도 이거는 근데 어떻게 방법이 있으려나? 폰번호 연동으로 해가지고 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막 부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막 백몇십 개씩 갖고 계신 분들도 많아요. 참고하세요. 자, 복잡한 유아이. 인게임 유아이가 진짜 쓸데없이 복잡하긴 해요. 뭐 화면으로 안 보여줘도 여러분들 아시죠? 뭐 아무튼 되게 복잡해요. 자, 다음. 투구 시간이 이상하게 좀 짧은 느낌? 분명히 오 초인데 오 초가 아닌 것 같아. 진짜 한 삼 점 오 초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 투구 시간이 이상하게 전작이랑 똑같은 오 초인데도 불구하고 분명히 짧아. 이상해. 자, 다음. 애플에서 오류가 너무 많다. 이건 글로 다 쓸 수가 없어. 아까 뭐 얘기했듯이 뭐 홈런 치고 빠따를 들고 뛰느니 또 뭐 오류들 되게 많죠. 뭐 예를 들면 내가 포심을 여기다 던졌는데 분명히 포심을 여기다 던졌는데 갑자기 여기에 슬라이더가 나간다든지, 막 쓰리아웃 공수교대를 해야 되는데 막 이닝이 계속 진행된다든지 뭐 그런 개똥 같은 오류들이 있어요. 자, 다음. 점검 상황에 경매장 멈춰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긴급 점검 때 특히나 더. 점검 상황에 경매장 안 멈추면 그 시간에 맞춰서 매물 올려놓은 사람들 진짜 손해 엄청 봐요, 이거. 자, 다음. 수비 시 상대 타자의 삼진 모션 이거 고쳤다고 했잖아. 상대가 스윙 삼진인지 looking 삼진인지 그런 모션을 좀 보여주겠다라고 해, 했는데 고쳤다고 했는데 개똥 고치긴 뭘 고쳐, 씨. 이거 결제 오류랑 이거랑 고치긴 뭘 고쳐. 이거랑 이거랑 그 다음 그거 뭐냐 문자 중계랑 뭘 고치긴 개똥이나 뭘 고쳐, 씨. <laughs> 아니 결제 오류는 진짜 매주 난리야, 매주. 자, 그리고 매주마다 실시간 대전에서 티어 하락이 없어요. 팀을 다 팔고 노멀 카드로 다 박아놓고 게임을 떠난 사람들이 허다한데 그 사람들이 월클에 있어요. 점수가 떨어지질 않아요. 게임을 안 했는데도.
참나. 그러다 보니 당연히 abusing 작업이 더 성행하기 마련이고요. 그리고 하이라이트 플레이에서 비정상 다득점하는 거 고친다고 했는데 고쳤다며요. 백 점씩 왜 나는데요? 백 점씩 왜 나는 겁니까? 고쳤다며요. 자, 투수 구속 수치 유희관 또 백사십오 던져요. 이에스피엔에서 요즘 유희관더러 저 선수는 왜 체인지업밖에 안 던지는 거죠? 뭐 이렇게 얘기했다는데. <laughs> 아니, 유희관 이사만루 쓰리에서 백사십오 던져요. 무시하지 마세요. 자, 다음 퀵매치 구 이닝 투구수. 그러니까 퀵매치 이거 있잖아. 이걸로 해가지고 친구랑 친선 경기 한번 하려 그러면 구 이닝짜리 친선 경기 한번 하잖아? 그럼 두 팀 중에 한 팀은 투구수 오류 걸려. 그래가지고 공 육십 개로 시작하던가? 육십 개인가요? 몇십 개로 시작하던데? 이거 왜 아직도 안 고쳐요? 이것도 지난번에 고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자, 그리고 관전 모드도 없이 대회를 자꾸 여는데, 뭐 대회 있는 거 좋아. 근데 좀 그 대회도 지금 관전 모드는 둘째치고 서버 문제가 해결이 안 되니까 실력자들이 튕겨서 탈락당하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크, 참. 서버 좀 해결하세요. 그리고 관전 모드는 나중에 꼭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패키지 내용, 패키지 내용. 아, 근데 진짜 패키지를, 아, 돈을 벌고 싶으면 패키지를 좀 더 효율적으로 뽑아줘야 유저들이 사서 쓰지. 패키지 내용도 진짜 뭐 답도 없고, 디자인도 뭐 별로, 디자인도 막 복잡해. 뭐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 놓은 건지. 그리고 가격도 진짜, 와우. 자, 최상급 카드의 스탯이 그 일 차 포우가 나왔을 때, 특히나 이정후나 터커 같은 선수가 나왔을 때, 포우 이정후가 어지간한 클래식 타자들 스탯을 다 씹어먹어요. <laughs> 문제가 있는 거죠. 포우는 더군다나 또 삼십 단계까지 성장이 가능한데, 이거는 아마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곧 클래식은 한, 한 삼십오 단계 혹은 사십 단계까지 성장 가능하게 해주고, 레전드는 사십 단계 혹은 오십 단계까지 성장 가능하게 해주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추측이 드는데, 결국 성장을 많이 한다는 건 뭐? 다이아가 털린다라는 거. 여러분의 지갑이 털릴 거라는 거. 자, 다음. 단순히 스탯을 올리기 위한 상시발동 스킬. 그러니까 보면 전작에서는, 이거 전작이랑 비교를 할 수밖에 없죠. 전작 같은 경우는 선수마다의 고유 스킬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이 게임은 좀 일단 그런 건 없고, 이게 막 랜덤으로 박혀요. 그냥 타자에 뭐, 뭐 랜덤으로 막 박히는데 이게 그냥 상시발동이에요. 이거는 좀 뭐랄까 그렇게 크게 문제될 부분은 아니지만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굳이? 그냥 좀 더 랜덤성으로 스킬을 보유하되 특정 상황에만 발동되게 해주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았을까. 뭐 예를 들면 주자가 득점권일 때 컨택 파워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든가, 뭐 혹은 주, 루상에 나가 있을 때 주력이 올라간다든가, 뭐 혹은 뭐 투아웃 카운트, 뭐 혹은 풀 카운트의 제구가 좀 올라간다든가, 혹은 뭐 주자 만루 상황일 때 수비 스탯이 좀 올라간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약간의 어, 조건 발동 스킬이 있었더라면 조금 더 재미가 가미되지 않았을까, 뭐 그런, 그런 게 좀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있고요. 그리고 투수 포지션 파괴에 대한 페널티가 조금 애매해요. 사실 저도 마무리 투수인 손승락이랑 김세현을 계투에다 넣고 쓰고 있는 입장으로서 뭐 이걸 과하게 비난할 생각은 없습니다. 근데 선발 투수가 계투로 내려갔을 때 그러니까 포지션에 맞지 않는 투수를 기용을 하면 공을 한 구 한 구 던질 때마다 체력이 엄청 많이 깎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선발 투수는 기본적으로 체력 스탯이 좋기 때문에 떨어져 봤자 티가 별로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한 삼 이닝 정도는 그냥 쌉 가능하단 말이에요. 선발 투수로 계투를 쓰면. 이거는 뭔가 다른, 다른 페널티가 좀 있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비매너 제재가 없어요, 지금. <laughs> 아니, 왜 전작에 있던 좋은 것들 다 버리고 왜 온 거야, 이거? 이거 상대가 좀 멘탈 나가면 고의사구를 계속해요. 게임이 안 끝나요. <laughs> 진짜. 자, 그리고 여전히 답답한 수비 모션. 처음부터 계속 수비 모션이 좀 답답하다, 뭐 수비 모션이 뭔가 좀 아쉽다, 역동적이지 못하다, 막 이런 얘기가 너무 많았는데 수정을 했다고 하는데도 여전히 좀 많이 답답하죠. 그리고 유난히 에러도 좀 많고, 그리고 아 맞아, 그런 것도 있구나. 에러가 났으면 그런 그 전광판에 뜨는 수치들 그런 것들도 제대로 안 돼 있고, 멀티게임 끝나고 보면 어? 내 선발, 내 선발 투수가 승리 투수인데 갑자기 마무리 투수가 승리 투수로 돼 있고, 막 어? 패전 투수가 다른 투수로 돼 있고 막 이상하던데.
그러니까 실책인데 실책 안타 모두 기록된다. 뭐 좀 그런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이거는 모든 유저들이 그래요. 뭔 공지를 그렇게 어렵게 쓰고 핑계를 그렇게 씁니까? 그냥 솔직하게 이런 상황은 이래 이래해서 이랬다. 어? 죄송하다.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면 되는데 뭐 쓸데없는 말들이 많아요. 보면 다 핑계야. 다 진짜 다 핑계야, 다 핑계. 그런 거에서 믿음을 저버리는 거라고요, 유저들한테. 그런 거. 진짜 좀 간략하게 공지는 간단하고 쉽게 써주고 핑계 없이 그럼 참 좋을 것 같아요. 좋았던 부분 얘기하라고 했더니 억지로 억지로 열 개 만들어낸 유저분들이, 자 이제 좀 아쉬운 부분, 문제점들 한번 얘기해볼까요? 그랬더니 막 나와요. 채팅창이, 채팅창에 불났어요. 불났어. 막 나와요. 이거 말고도 더 많은데 더 좀 세세한 부분들은 좀 배제를 했습니다. 뭐 다 비슷비슷한 얘기들이 많기 때문에. 어, 이사만루가 정식 오픈하고 두 달이 지난 시점에서 곧 있으면 이제 유월 중순이면 나인엠 프로야구라는 게임이 씨비티가 나올 거예요. 저도 이사만루 덕분에 채널도 커졌고 방송이 커진 사람의 입장으로서 이사만루를 바로 손절하고 싶지 않습니다. 정신 차리고 좀 운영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녹화는 여기까지.